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철저히 믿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이 지금 7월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데 7월을 티슈리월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이 6월을 엘룰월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1년 동안에 우리들의 모든 죄를 40일 동안 회개하라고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40일 동안 회개하는 엘룰월이 30일이 있잖아요. 6월 달에 30일이. 그러니까 1일부터 30일까지는 30일을 회개하는데 무슨 회개냐 하니까 이웃에게 지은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물론 유월절도 중요하고 뭐 감사절도 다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어요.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는데 1년에 한 차례 이 40일 동안은 계속 예배드리고 회개. 그러니까 이 유대 마을에 가보면은 이 엘룰월에 들어가면은 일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할 수 없이 이렇게 증권이나 투자나 이거 하는 것이 개인 직장, 뭐 공무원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직장을 안 가야 되니까. 하여튼 그런데 그 사람들이요, 엘룰월은 한 달 내내 회개 기도를 하는데 내용이 뭐냐 하니까 이웃에게 지은 죄. 그래서 엘룰월 한 달 동안은 막 찾아다니면서 혹시라도 내가 저분에게 신뢰한 게 있나 잘못한 거 있나 해가지고 다 이제 정리를 합니다. 천국 가기 전에 우리가 다 화해하고 정리하고 또 용서해주고 또 용서받고 그런 시간을 하나님이 엘룰월 한 달 동안 해라. 그리고 6월 30일에 엘룰월 마치면 그럼 티시리월에 들어가요. 그 엘룰을 다 마친 것을 또 기념하면서 티시리월 7월 1일은 뭐 하냐 하니까 나팔절이라 그래. 나팔절. 나팔절은 7월 1일부터 7월 10일까지 나팔을 불면서 또 회개하는 거예요. 이 열흘 동안은 뭘 회개하냐 하니까 이웃에게 지은 죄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지은 죄, 하나님에게 내가 혹시 우리가 잘 모르고 지은 죄, 특히 우리의 죄 중에서 늘 우리가 죄를 짓고 살면서 아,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니까 별로 죄 진 것도 없네. 내가 누구를 괴롭게 했어? 누구에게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죄에 대해서 상당히 무감각해져 살고 있고 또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사 속죄해 줬다 이런 착각 때문에 자유분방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어요. 뭐 예배를 빠져도 자기가 빠졌는지, 기도를 안 해도 기도를 안 했는지, 성경 안 읽어도 안 읽었는지, 예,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지은 죄이기 때문에 열흘 동안 회개하는데, 이 7월 1일 나팔절부터 7월 10일까지 계속 나팔을 불면서 우리들의 죄를 알립니다. 나팔을 불면은 그것을 우리들이 죄를 알게 되는데, 그 다음에 7월 10일이 되잖아요. 7월 10일이 언제냐니까 내일입니다. 내일 7월 10일 되면은 대속죄일이라 그래가지고 그땐 나팔을, 성경에 보면 나팔을 더 크게 불지니, 나팔을 더 크게 불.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7월 10일은 안식일로 지켜라. 그래서 이렇게 딱 맞춰가지고 안식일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이 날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니 그날은 진짜 아무도 일하면 안 돼. 안식일 날 원래 일하면 안 되는데 1년에 한 번 이날은 진짜 일하면 안 돼. 성경에 보면 진짜 일하는 자는 다 죽이겠다 하나님이. 물론 지금 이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그러지 않아도 되지만 어쨌든 이건 알고 있자 이거죠. 예, 그래서 대속죄일이니 하면서 그때는 막 다 금식해야 돼요. 자기를 일부러 괴롭게 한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게 뭐 우리를 뭐 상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냥 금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제 <clears throat> 해야 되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레위기 16장 오늘 읽은 구절을 보면은 16장 6절에 보면은 먼저 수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로 해가지고 나와 내 가정을 위해서 속죄해야 된다. 수송아지, 그 다음에 수송아지를 나와 내 가정을 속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이제 이 성경은 아론의 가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론의 가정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아론이 돼가지고 하나님께 속죄하기 때문에 지금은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론을 대신해서, 그렇다고 뭐 송아지를 바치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아론을 대신해서 회개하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때는 대속죄일에는 전 국민이 다 성전 앞에 모이는 겁니다. 다 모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는 말이에요. 7절에 보면은 그다음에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자 정확히 두 염소여야 되고 비슷하게 생긴 쌍둥이처럼 생긴 두 염소를 끌고 와야 되고요. 그다음에 회막문, 성막문 여호와 앞에 둔 다음에 그다음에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를 뽑되, 그 제비 뽑기 위해서 똑같이 글씨를 써요. 두 개의 글씨를 써요. 그래서 하나는 아사셀을 위하여, 하나는 여호와를 위하여, 라 예호바 그리고 또 하나는 라 아자젤 이렇게 했어요. 라 예호와 라 아자젤 두 개를 써요. 그다음에 항아리 속에다 집어넣어요. 그다음에 아론이 해야 되는데 아론이 못 보게 그렇게 한 다음에 항아리를 막 다른 제사장이 막 흔들어 댑니다. 어디에 이제 섞였는지. 그래서 두 손을 집어넣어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잡아요. 그다음에 보지 않고 가가지고 두 염소에 하나는 염소 머리 위에 하나, 또 하나는 염소 머리 위에. 하나님이 딱 열어보니까 이 염소는 라 예호바, 그래서 여호와를 위해 바쳐지는 것이고, 하나는 라 아자젤, 원래 이제 발음이 라 아자젤이거든요. 그래서 아사셀이라고 우리나라 말에 적혀 있죠. 아사셀, 라 아자젤 해가지고 아사셀을 위하여 바치는 것이고, 이렇게 정해져요. 네. 그런 다음에 이 여호와를 위하여라는 염소는 번제 제물로 하나님 앞에 태워서 드립니다. 근데 이 <clears throat> 아자젤을 위하여 이 염소는 사실 우리가 어떻게 죽는 게 더 좋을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냥 불태워서 죽는 게 더 나을 걸 그랬어요. 이 아자젤을 위하여라고 받은 이 염소는 물론 이제 아까 그 번제로 드려진 그 염소에도 아론이 두 손을 얹어놓고 이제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 모든 우리들의 죄를 1년 동안 지은 죄를 다 이 염소에 넣습니다. 그래서 이 염소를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바칩니다. 그래요. 그 오늘 그림을 잠깐 보면은 이렇게 두 염소가 있지 않습니까? 두 염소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이제 염소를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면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제비를 뽑는데 또 그 다음 사진도 이렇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제비를 뽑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뽑힌 게 있고 아사셀을 위하여 뽑힌 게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위하여 뽑힌 거에는 뭐가 다르냐 하면은 목에다가 빨간 천을 매야 돼. 똑같은 빨간 천인데 목에다가 빨간 천을 매가지고 표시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아사셀을 위하여는 어디다 천이냐면 어디에 천을 묶었습니까? 뿔에다가 묶어야 돼요. 요거 신학교 다니면 다 시험 보는 거니까 요거 여러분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뿔을 묶은 건 누구를 위하여? 아사셀을 위하여. 목에다 묶은 건 누구를 위하여? 이렇게 한번 다시 되물어보고 여러분들이 대답을 이렇게 하면 잊어버리질 않는데, 설교라는 게 혼자 그냥 쭉 설교하는 거 듣고 있으면 금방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 바친 건 바쳤는데 며칠 동안 아사셀을 위하여 바치는 것은 갖고 있다가 어떻게 하냐면 지금 오늘 성경에 보면은 광야로, 오늘 성경에 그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 끌고 가가지고 광야로 보낼지니, 10절 끝부분에 보니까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그랬잖아요. 응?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며칠 두어야 되고요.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그랬잖아요. 예. 자, 그러면 이제 광야로 보내야 되는데 광야로 보낼지니라 그러는데 사실 성경에는 잘 나와 있지 않아요. 실제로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냐 하면은, 그래서 아사셀 골짜기가 있어요. 근데 산 꼭대기로 얘를 끌고 갑니다. 근데 얘가 잘 아는지 안 가려고 발버둥을 쳐요. 예. 얘를 갖다 이제 끌고 가가지고 이제 아까도 이제 아론이 두 손을 얹고 기도했잖아요. 네, 아론이 지은 죄, 아론의 식구들이 지은 죄, 온 백성이 지은 죄를 이 아사셀을 위하여 라고 하는 염소의 머리에 손을 얹고 그 다음에 끌고 가가지고 어디로 갖고 가냐면, 여기 이제 그림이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이 굉장히 높은 언덕에 절벽이 있습니다. 이 절벽에서 얘를 산채로 떨어뜨려야 돼. <laughs> 떨어뜨려야 돼. 막 그냥 아니, 아직 떨어뜨리지 않은데 벌써 신음소리가 나면 어떡해. 그럼 떨어뜨릴 때 신음해야지. 떨어뜨리는데 얘가 떨어져 가지고 박살나서 죽는 걸 제사장이 확인해야 됩니다. 얘가 박살나서 죽으면 내 죄가 속죄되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간혹 가다가 그냥 뭐 그 깊은 골짜기에 떨어졌는데 이게 밑에 내려가서 사실은요 확인을 합니다. 얘가 제대로 죽었나. 근데 그 밑에 보면 1년에 한 번씩 한 마리씩 거기다 던졌기 때문에 뼈들이 있어요. 그 막 썩어가고 있는 염소의 뼈가 있습니다. 처참하죠. 근데 떨어뜨렸는데 혹시 얘가 좀 너무 튼튼해가지고 안 죽는 수가 있어. 어떻게 할까요? 안 죽을 수가 있어. 그러면 그 다 부러진, 그리고 안 죽어서 할딱거리고 있는 것을 다시 수레로 실어가지고 다시 끌고 와. 그리고 다시 떨어뜨려요. 그러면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나쁜 죄, 얼마나 죄가 많은지를 상기시키는, 그게 이제 내일이 7월 10일인데 대속죄일에 하는 겁니다. 티시리월 7월 10일은 대속죄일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성경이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끌고 와가지고 광야로 보내면서 아자젤을 위하여 라아자젤하고 광야로 내보냈는데, 근데 문제가 뭐가 생겼냐면, 여러분 누가 그 자기 집에서 키우던 개를 먹으려고 보신탕 집에 갖다 줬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가지고 보신탕 끓여준 거 열심히 먹었는데 한 달 있다 개가 다시 집으로 찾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딴 개를 삶은 거지. 갑자기 우리나라에 좀 보신탕이 이슈가 돼가지고 갑자기 보신탕이 생각이 나네요. 예. 이슈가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는 거야. 갖다 버렸는데, 그러니까 멀리 멀리 가서 갖다 버렸는데 얘가 자기 집을 찾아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좀 바뀌게 됐어요. 절벽에서 떨어뜨려 가지고 완전히 박살내서, 왜냐면 돌아오면은 내 죄가 속죄된 게 아니잖아요. 저 광야로 가가지고 완전히 안 돌아와야 되는데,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잠시 좀 단어를 보면요, 아사셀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아자젤의 음역인데 염소란 뜻의 에즈가 염소, 에즈와 가버리다 사라지다라는 뜻의 아잘의 합성어가 돼가지고 속죄의 염소다. 이분들은 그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속죄의 염소, 내보냄을 받은 염소, 그렇게 됐고요. 또 아사셀은 귀신이란 뜻의 아잘젤, 귀신이 아잘젤인데 아잘젤이 좀 발음이 그렇게 유음화가 된 것이다. 그래서 그 못된 사탄을 가리키는 아잘젤을 음역화해가지고 그냥 아자젤이다. 그런 뜻도 되고요. 이게 겹치는 뜻이 많이 있습니다. 또 내 죄짐을 지고 간 염소, 죄의 장본인 아사셀이 광야로 보내졌다 해가지고 광야란 뜻의 또 아사셀이라. 왜냐하면 이제 히브리어라고 하는 게 이게 자음으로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솔로몬, 시을, 리을, 미음 그러면 슐람미, 시을, 리을, 미음 이렇게, 그다음에 샬롬 그러면 시을, 리을 이래가지고 그걸 다 같은 뜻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아니 그 전혀 뭐 다른 뜻인데 왜 이걸 같은 뜻이라 그러지? 그래서 자음이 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사셀이라고 하는 것은 죄짐을 진 염소라는 뜻이 되고요. 또 아자젤은 히브리어 제거하다, 없애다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거하다, 없애다라는 뜻의 그런 아사셀이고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가서 처참하게 죽이는 걸 말을 하는데, 그것을 백성들이 다 가서 바라보면서 뭘 생각했겠어요? 아이고, 내 죄를 저 염소에게 다 집어넣고 염소에게 뒤집어 씌워가지고 저렇게 죽이는구나. 또 염소를 저렇게 떨어뜨려서 죽이는구나. 그러면서 내 죄가 다 사해졌도다 그런 거죠. 그 그렇게 양손을 얹고 안수한 다음에 해야 되는 기도가 있어요. 오 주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 집이 잘못을 범하고 배반함으로 당신 앞에서 죄를 지었나이다. 오 주여, 간절히 비노니 이제 주께서 당신의 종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에 기록된 바 속죄의 날, 대속죄일이죠. 속죄의 날에 너희가 내 앞에 지은 모든 죄를 깨끗이 사해 주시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이제 주의 백성이 당신께 지은 모든 허물과 죄악을 이 시간 용서하소서. 이런 문장을 그대로 따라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지은 죄를 다 용서하소서. 이 염소를 대신 하나님 앞에 바쳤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염소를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래 에덴에서 죄를 짓기 이전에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얼마나 그 아름다운 인간으로 우리가 창조되었습니까? 그런데 우리 자꾸 나이가 들어가고 늙어가고 그러면서 점점 우리들이 좀 흉해져가고 그래져 가잖아요. 오늘도 성가대를 이렇게 보니까 성가대가 다 보니까 청년들인데 얼마나 이쁜지. 우리가 성가대를 하니까 일주일 내내 그냥 또 노가다판에 있다가 성가대를 하니까 저렇게 이쁘게 또 루즈래도 찍어 바르고 오고, 얼마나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야. 어? 우리 성가대에 다 잘생긴 청년이라고 생각하는 박수 한번 쳐보세요. 아유, 네. 네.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또 우리 7월 22일 날 결혼식이 있어서 어저께는 또 아주 선남선녀를 제가 결혼 세미나를 해드렸는데 얼마나 그 청년들이 이쁜지, 대체 어느 부모님이 이 청년들이 이렇게 이쁘고 그리고 건강하게 키워주셨을까? 응? 여자애는 아유 얼마나 예쁜지 부모님이 잘 키운 것 같고, 또 남자애는 또 얼마나 또 키가 큰지, 그래서 키가 너무 커가지고 키가 몇이에요? 이렇게 막 떨리는 목소리를 물어봤더니 얼마나 그러더라고. 아, 하나님, 우리 아들도 좀 이렇게 키가 크고 멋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안 돼요. 170이 안 돼, 우리 아들이. 근데 우리가 이렇게 다 하나님이 멋있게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근데 우리가 이렇게 그 원형대로 계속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원형대로. 근데 우리가 자꾸 살면서 죄를 짓다 보니까 또 우리 원형의 모습이 자꾸 망가져가고 또 막 찡그리고 화내고 그러다 보니까 얼굴에 또 주름살이 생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은 바로 그런 모습인데, 이 아사셀을 위하여 하는 걸 한번 다시 한번 보면요. 레위기 16장 5절에 가서 볼게요. 레위기 16장 5절에 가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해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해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 이래가지고 이제 하는 원칙을 말씀하고요. 16장 이제 21절에 가서 볼게요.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은 이 백성들의 모든 불의와 모든 죄를 다 하나님 앞에 아뢰야 돼요. 오늘 여러분 어떤 주일이냐면 여러분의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날이에요. 꼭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자유의지에 달려있지만 꼭 자기의 모든 범한 죄를, 21절 보세요. 자기의 모든 범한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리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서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22절까지 봐요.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29절 또 볼게요. 쭉 넘어가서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은 곧 그달 10일에, 그달 일곱째 달 그달 10일이죠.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금식하는 거예요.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그래서 거류민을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오늘 속죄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야. 우리가 뭐 염소에게 안수해서 뭐 떨어뜨리고 뭐 속죄물로 뭐 하나님께 바치고 그렇게는 하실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이미 속죄물이 되어주셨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적혀 있는 걸 무시하고 산다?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예. 예수님이 대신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셨지만 대신 염소가 되어서 절벽에서 자기가 떨어져 죽는, 그래서 성문 밖에서 고통을 받으셨는데, 근데 그 염소는 한 마리는 성막 안에서 번제물로 바쳤지만 한 마리는 끌고 가서 성문 밖에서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의 죄성이기 때문에 그 죄인을 성문 안까지 끌고 오라는 거예요. 두 가지의 속성이 있어요. 우리의 죄의 속성이 두 가지. 이 두 번째의 속성은 저 성막 바깥으로 끌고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저 멀리 가가지고 죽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31절 보니까요. 레위기 16장 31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오늘이 뭐냐면요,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뭐 이런 얘기 잘 안 듣기 때문에 평생 뭐 이런 평생에 한 번이나 들어볼까 두 번이나 들어볼까 한 얘기지만은, 우리가 정말 예수 잘 믿으려 그러면 이 성경을 잘 읽고 왜 성경이 나에게 이런 은혜를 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영원히 지킬 규례라. 31절에 보세요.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해야 돼, 세마포. 그래서 어떻게 세마포 옷을 어떻게 어떻게 입어라 잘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히브리서 13장 12절에 보니까요. 히브리서 13장 12절에 신약에 와서 보니 시작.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이런 부분이 이제 우리들에게 중요한 거예요. 왜 예수님이 성막 안에서 번제물로 바치지 않고 바깥으로 끌려가서 갈보리산에서 비참하게 죽어야 되는가 했더니 두 번째 아사셀을 위하여 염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다. 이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대속죄일에는 또 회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편 103편 12절 잘 아는 구절이에요. 시편 103편 12절 시작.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멀리 옮기셨다는 게 뭐냐 하면은 염소에게 안수해 가지고 멀리 가가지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염소. 그 염소가 돌아오면 내가 속죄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돌아오지 않도록 완전히 박살내서 죽이도록 하는 거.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염소를 확 떨어뜨릴 때 백성들이 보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어마어마하게 우는 거죠. 막 엄청나게 우는 거죠. 내 죄 때문에 저 죄 없는 염소가 대신 죽어야 돼. 저는 그래서 그런 장면을 많이 봐요. 우리 식구 중에서 죄 지은 사람도 많은데 제일 죄를 안 지은 사람, 그게 이제 아사셀로 가는 염소거든요. 예? 가정에서 남편이 많이 가정을 힘들게 했어. 와이프를 힘들게 했어. 뭐 나가서 살고 집에 돌아오지 않고 돈도 안 벌고 생활비도 안 주고 그런 남편이 있었어. 그런데 그 남편이 죄값을 받아야 되는데 늘 교회 와서 기도하고 교회 봉사하는 그 와이프가 병이 걸리는 걸 봤습니다. 전 그래서 하나님, 이분은 평생 하나님만을 위해 살았던 사람인데 왜 이분이 아파야 됩니까? 저 사람이 아파야죠. 그런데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 예언적 깨달음이 오는데 죄인이 아파봐야 이 식구의 죄값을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의인이 십자가를 져야지 죄값. 아, 그래서 예수님이 죄 없는 의인의 몸으로, 죄 없는 염소의 모습으로, 죄도, 염소가 무슨 죄가 있어요? 예? 죄 없는 염소의 모습으로 그래서 나를 위해 죽으신 거구나. 그게 생각이 되니까 그 다음에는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야 했습니다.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내 죄가를 예수님으로 다 옮겨 주십시오.
1년 동안 지은 죄를 오늘 다 회개하고 가는 거예요. 이사야 38장 17절 한두 구절 더 보고 마칩니다. 이사야 38장 17절 시작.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이것이 아사셀을 위하여 가는 걸 상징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의 등 뒤에서 던졌나이다. 던지는 것이고 내 영혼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멸망의 구덩이에서 나를 건져주신 걸 믿으시는 분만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내 죄가 속죄된 걸 믿으셔야 되고, 그것은 뭐냐 하면 나에게 평안을 주려. 그래서 의인이었던 아내가 큰 고통을 당하지만 그 죽을 병에서 하나님이 결국은 고쳐주셔서 고쳐지는 순간에 남편이 자기의 죄를, 집 나갔던 죄를 다 회개하고 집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모든 식구들이 다 하나님 믿게 되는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의인으로서 내가 고통을 받고 어떤 질병을 당할 때는 내가 이 가정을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 이 나라를 위해, 이 회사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대신 십자가를 짊어지게 하는구나. 그게 깨달아지고 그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잖아요. 내가 속죄의 양이지, 내가 속죄 제물이지, 이렇게 깨달아지는 기도를 하면서 그 사람은 어떻게 되냐? 나와 내 국가나 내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해야 돼요. 속죄의 기도를. 그러면 하나님이 자기의 병도 고쳐주시고 자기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내 남편과 내 식구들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같이 고쳐주시고, 이렇게 보면 가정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십자가를 제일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 선택하셨어. 교회도 그래요. 다른 사람 다 편하게 교회 나오지만 이 교회도 보면 자기가 이 힘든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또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자, 영어 캠프 하니까 주방에 월요일 담당할 자 누구, 화요일 담당을 딱 정하고 있는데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목사님 제가 주방 한번 담당해 보겠습니다. 제가 화요일 날 화장실 청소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100명이 움직이고 또 40명이 교회에서 자야 되는데 이부자리 깔고 접고 하는 거 제가 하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할렐루야. 속죄의 양이 누가 될 수 있을까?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요, 목사님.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가 그것을 할 때 그 속죄의 짐을 짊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그래 네가 그 죄짐을 짊어졌으니까, 그 어려운 십자가를 네가 졌으니까 그 대신에 너희 자녀들의 평생에 그 복을 하나님이 너에게 주리라. 그래서 나는 그런 부모를 만난 사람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 자녀들이 앞으로 지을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하나님 나라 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성가대하고, 할렐루야, 열심히 헌신하는 자들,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자들. 자, 예레미야 31장 34절, 예레미야 31장 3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그 대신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 사람을 볼 때마다 하나님 참 기쁜 것 같아요. 다시는 내가 너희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다윗을 볼 때 너 그 죄를 졌으니까 내가 너를 죽여버릴 거야 했다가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조상들이 하나님을 잘 믿었던 것을 기억해가지고 그를 갖다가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뭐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히브리서 9장 26절 한 절 더 보니까요. 히브리서 9장 시작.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래서 자기의 죄를 다 없애 하시려고 우리들의 모든 죄의 마지막 부분에 서 있는데 나중에 주님 오시는 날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계시록에 보면 나팔을 불고 데살로니가서에 나팔을 불면서 그래서 왜 나팔을 부냐 하니까 마지막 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죄를 졌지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나는 천국에 당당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외치셔야 되는데 그때 나팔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오신다, 구름 타고 오신다 할 때 나팔 소리. 그래서 대속죄일을 위해서 제가 1년 동안 연습했잖아요. 네. 그래서 나팔 소리가 팍 들리면서 와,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고 그 예수 이름 때문에 천국에 가게 됐구나. 자, 그럼 천국에 가실 분들 눈을 감겠습니다. 눈을 감고 우리 기도하면서 내 모든 죄를 다 가져가 주시옵소서.